트로피 오만 개가 니 집 개 이름임? 저희 집 개 이름이 트로피 오만 개입니다. 만개야! 만개 일로와! 비누의 렛츠 브롤! 많은 분들이 비누님 맨날 찍은, 찍는다고 하면서 비누님 트로피 올린다며, 트로피 올린다면서 왜 안 올려요? 항상 보면은 트로피가 만 오천 개에서 이만 개 사이에서 늘어나는 걸 본 적이 없다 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맞아요. 네. 그치만 오늘은 지금 보이는 것처럼 이만 천백팔십칠 개를 현재 찍어 놨습니다. 참고로 그때 촬영하고 나서 이틀이 지났거든요. 예, 이틀 동안 찍어 놓은 겁니다. 정말 여러분들에게 저의 이런 뭐랄까 음, 제 마음의 진정성을 좀 보여드리기 위해 가지고 트로피를 요즘에 올리고 있어요. 벌써 brawler가 지금 보면은 트로피 백 개 이하인 brawler가 없어요. 전부 어? 있네? 오티스? 백 개 찍었다. <laughs> 아, 백 개 찍었죠? 거짓말 안 했어요. 백 개 찍음. 행크는 한 번도 플레이를 안 했네. 이런 거는 뭐 한 번도, 한 번도 플레이 안 한 거니까. 그래서 어쨌든 간에 열심히 현재 트로피를 올리고 있다. 제 마음을 조금이라도 아시겠어요? 제가 지금 열심히 올리고 있다는 거, 내 마음을 이렇게 보여준 준 거야. 지금 나의 마음을 여러분들께 보여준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오늘, 오늘도 한번 상점을 한번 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살 게 없네. 그런 의미에서 제가 여태까지 한 번도 플레이하지 않은 brawler들이 몇 개 있어요. 사실 바로 행크 한 번도 안 해봤으니까 과연 행크로, 사실 이게 진짜 모르거든. 이게 뭐, 뭐 어떤 brawler예요? 물고기 어뢰, 사방으로 물고기 어뢰를 발사하는 특수 공격을 하고 펑펑 풍선, 길게 누를수록 더욱 강력한 폭발을 일으키는 풍선. 백 개 가자. 지금 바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로피 백 개 십 연승, 십 연승 가보도록 하죠. 십 연승 보여드림. 예, 오케이. 오! 으, 행크 좋은데? 행크 에, 암호가 되게 좀 독특하다. 오! 와, 삼천이야. 이거 분명히 행크 나오자마자 분명히 이거 했겠네 다들. 회전 회오리, 회전 회오리. 어, 어, 샷. 어, 어, 야야야야. 야, 들어와. 어디 있노? 어디 있노? 오, 야야야야, 야야야야야, 나나나나나나나, 오, 오, 컴퓨터 상대로 왜 이렇게 어려워 이거. <laughs> 야, 제발. 오, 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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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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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진짜 미... 어! 어, 나이스.
자, 이렇게 해가지고 백 개를 찍었네요. <laughs> 두 번 다시 안 한다. 행크는 나랑 좀 안 맞는 것 같아. 뭐 어쨌든 간에 이렇게 해가지고 예, 어, 모든 brawler 백 개 이상은 찍어줬고요. 아, 이제 못 찍지? 더그도 잠금 해제 하기는 해야 되는데 왠지 이거 보석으로 사면은 좀 많이 아까울 것 같기는 한데, 그지?
Dudes.
어... 크레딧 천구백 개, 천삼백사십 개니까 오백육십 개 남았나요? 오백육십 개 남았는데 오백육십 개 쓰려면, 오백육십 개 먹으려면은 이거 다, 아, 이거 다 찍어야 되네. 브롤패스 만렙 찍으면은 그제서야 이제 될 것 같은데 맨디로 팔 회 승리하면은 또 되긴 하는데, 그러면은 퀘스트를 몇 개 한번 클리어 해보자. 잠깐만, 이걸로도 얻을 수 있지? 어... 사!
Dudes.
그냥! 그냥 사!
Going in at the deep end, my dude.
더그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더그 한 번도 안 써봤거든요, 저요.
Dude, I'm not a fighter, I'm a floater.
아, 범위 공격이야? 와, 개사기인데? 약간 공격 자체가 제키랑 비슷하구나. 제키도 이렇게 뚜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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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범위 공격 하잖아요. 이거 여기 밖에서도 될 거 아니야. 와!
Feeling the salt crunch.
와, 더그 진짜 좋네. 개사기인데요? 와우. 한 것도 없이 일 등 해버리겠는데? 더그 궁 뭐예요?
Uh, let's just hang.
아군이나 더그 자신을 위한 매운 핫도그를 준비했습니다. 효과를 받은 brawler가 처치되면 잠시 후 오십 퍼센트 에이치피를 가지고 부활합니다. 부활을 시켜줘? 정신 나갔네. 이런 애들 만나면 하나 둘 셋.
That's serious, bro.
와우. 풀숲에서 만나면 지옥인데 더그?
Hey, check it out. Hey, take it easy, bro.
어? 제키와 더그의 싸움.
A wiener is you.
어? 더그인데요? 똥인데요? 더그인데요?
Protein power.
나 이제 부활하는 거야? 이제? 이 상태로 죽으면은? 아, 지금은 부활 안 하고. 아, 나 궁금한 게 갑자기 생겼는데, 그러면은 마지막 순간에 부활 딱 쓰고 저기로 들어가 버리면 어떻게 돼? 치열한 접전 끝에 내가 질 것 같은 상황이야.
Riding the wave of victory.
내가 질 것 같은 상황에서 부활템을 쓰고,
I dived into battle and came out splashing.
부활 타, 쓰고 죽었어? 아, 되네.
Go easy, keep it cheesy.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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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이거 잘만 쓰면은 그러면은 다음에 여러분 제가 무슨 생각하는지 아시죠? 예, 알 거예요. 좋아, 강적을 만났다.
Minions.
나는 궁이 있고 심지어 저 녀석은 지금 원거리 brawler야. 원거리 brawler라고 말하기 좀 애미, 애매하긴 하지만 애매하긴 하지만 <clears throat> 아, 됐어 됐어 됐어.
My milkshake brings all the kids to the pool. Feeling the salt crunch.
나는 궁 땅 쓰고 나 들어가 버려 들어가 버려 들어가 버려 들어가 버려. 됐어. 부활해 부활해. 나는 부활해 나는 부활해. 오케이. 어?
Snack break.
그러면 이제 다음 목표가 생겼습니다. 바로 모든 brawler를 이백 개 이상씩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안에 컨텐츠가 끝날 것 같지 않은데요. <laughs> 오늘 하루 안에 끝날 수 있을까? 이거나 먹어버려!
You today.
어떻게 알았어?
Kidney punch.
헤헤. 어, 어 잠깐만. 어 잠깐만. <laughs> 어 잠깐만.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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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우리 둘이 싸우면은 이거 칼이 너무 유리한데 친구야. 여기 여기 칼 있음. 여기 칼 있음. 칼 칼 칼. 여기 칼 있음. 아, 야 로사야, 로사야, 얘 칼 있다고.
By the bell.
아, 칼 온다, 칼 온다, 칼 온다. 얘 오지마. 아, 왜 내가 센터인데? 아, 내가 센터인데 왜? 둘이 싸워, 둘이 싸워, 둘이 싸워. 그래, 둘이 싸워. 나이스. 그래, 둘이 싸워, 둘이 싸워, 둘이 싸워, 둘이 싸워, 둘이 싸워, 둘이 싸워. 어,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Yes, 좋아. 어퍼컷 yes! 일단 이게 바로 고도의 심리전. 아싸, 이백 개 찍어줬습니다. 쌤알베도. 어, 이렇게만 하면은 지금 백 개, 이백 개 찍어야 될 brawler가 몇 개냐?
하나, 둘, 셋, 삼, 육, 아, 뭐지? 삼, 삼, 육, 구, 십오, 십팔, 아, 이십일, 어, 이십사.
어, 이십칠, 스물여덟 개. <laughs> 어, 스물여덟 개를 백 개를 찍어야 되는 거야, 나 지금? brawler 모든 트로피 이백 개 이상 모으는 것도 갈 길이 멀었구나, 아직. 조만간 트로피 삼만 개, 삼만 개 찍을 것 같다고 지금 막 혼자 깨방정 떨었던 거구나. 그렇구나. 자, 마지막 그러면은 마지막 brawler. 오, 일 대 일을? 나한테 감히 일 대 일. 어. 지금이야! 지금이니! 어. 아이고, 잘 가시게. 멀리 안 가네. 뭐야 쟤는. <laughs> 뭐, 뭐하누? 너 뭐, 뭐하누? 자, 이렇게 해가지고 열 개 달성하고 트로피도 이백 개 달성했습니다. 자, 엠버까지 이백 개 달성하면서 트로피 이만 천오백육 개 달성하고 거기에다가 짜잔. 자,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이만 천오백 개를 찍었다는 거, 이만 천오백 개를 찍으면서 여러분들에게 저의 진정성을 좀 보여드릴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어, 가지지 않았나 생각이 들어요. 그래가지고 방송 안 하는 동안 열심히 좀 찍어가지고 다음번에는 이만 오천 개? <laughs> 로 이만 오천 개로 어, 찍어서 돌아와 볼 수 있을까? 가능할까나 모르겠네. 이만 천. 야, 테디 형은 몇 개냐 근데? 육만 천 개? 테디 형 육만 개야? <laughs> 어 나는 어 사만 개 찍어도 잘했다고 <laughs> 할 것 같은데. 야, 내년 돼야 오만 개 찍는 거 아니냐 이 정도 속도면은. <laughs> 아, 내가 내가 무슨 소리란 거지. <laughs> 아.